嗨，大家好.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목요일 중국어 강의 제 18강. 네. 자, 다른 발음이 있죠. 그건 좀 이상하죠. 자, 오늘 배울 嗨，大家好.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중국어 강의 제 18강. 자, 오늘 배울 주제는 미래형, 옆에 보이시죠? 미래형이에요. 자, 이 아래 애들이 역시 미래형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단어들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지난주에 배웠던 과거형 한번 기억나시나요? 了와 过가 있었죠. 그러면은 나는 영화를 봤다 하면은 我看了电影이 되죠. 我看 어디 갔죠? 아, 看了电影 이렇게 되죠. 나는 영화를 봤었다 하면은 我看过电影 네, 됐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배울 미래형 한번 볼게요. 자, 要 뭐뭘 할 것이다. 좀 강한 주장이 들어가요. 나의 강한 주장. 난 내일 이거를 할 거야. 이렇게 되겠죠. 我想 하면은 나는 내일 이거를 하고 싶어. 네, 나는 내일 이거를 하고 싶어. 네. 我得 나는 이거를 해야만 해. 자, 이게 미래 형태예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미래형에서 시간이 정확히만 미래 형태인 시간이 들어오면은 사실 이런 애들이 안 들어와도 돼요. 예를 들면은 나 내일 학교 가 하면은 我明天去学校 하면 됐어요, 사실은. 네, 나는 내일 간다 학교. 그러면 미래형이 자연적으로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나의 뭔가 의지, 나의 이런 표현들을 좀 더 강하게 놓고 싶을 때 이런 애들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 아래 애들을 넣지 말고 우리 그냥 간편한, 간단한 미래형을 한번 써볼게요. 자, 我明天看电影 뭐죠? 나는 내일 영화 본다. 我明天 뭐 来 일단 来는 안 되죠. 아시죠? 제가 지난 수업에 我와 来는 안 맞다고 했어요. 내가 나한테로 온다? 이상한 거죠. 자, 我明天去学校. 나는 내일 학교에 간다. 我明天工作. 나는 내일 일을 한다. 我明天吃 뭐 피자. 나는 내일 피자를 먹는다. 我明天喝咖啡. 나는 내일 커피를 마신다. 下周我下周坐火车. 나는 다음 주에 기차를 탄다. 我明年睡觉인데 明年이면 안 되겠네요. 我明天睡觉. 나는 내일 잔다. 我明天休息. 나는 내일 쉰다. 네, 됐죠? 자, 이 사실 얘네만으로도 미래형이 충분해요. 네. 그 다음, 사실, 근데 지난주에 과거는 안 돼요. 我, 뭐, 昨天, 뭐, 看了 이렇게 꼭 들어와야 돼요. 了와 过가 꼭 들어와야 돼요. 과거형은 안 돼요. 자, 미래형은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오늘 배울 이 아래 애들을 한번 써볼게요. 我明天要看电影. 나는 내일 영화를 볼 것이야.
我明天想看电影. 나는 내일 영화를 보고 싶어. 我明天得看电影. 나는 내일 영화를 봐야만 해. 네, 뭐 조별 과제 같은 게 있어서 영화를 봐야 과제를 하면 난 보기 싫은데 봐야만 해. 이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我明天要去学校. 네, 来는 안 된다고 했어요. 我明天想去学校. 나는 내일 학교에 가고 싶어. 我明天得去学校. 나는 내일 학교 가야만 해. 네, 이제부터 한국어 번역 얘기를 안 할게요. 같이 따라 읽을 수 있도록 <clears throat> 가볼게요. 我明天要工作。我明天要工作. 따라 읽으세요. 我明天想工作。我明天得工作. 네, 따라 읽으세요. 다음, 我明天要吃。我明天想吃。我明天得吃. 네, 자, 이번에 喝의 咖啡 목적어로 넣어볼게요. 我明天要喝咖啡。我明天想喝咖啡。我明天得喝咖啡. 네. 자, 이번에 睡觉。我明天要睡觉。我明天想睡觉。我明天得睡觉. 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休息。我明天要休息。난 내일 휴식하고 싶다가 되겠죠. 아, 할 거야가 되겠죠. 我明天想休息。我明天得休息. 네, 됐습니다. 자, 이번에 你로 해볼게요. 你明天要看电影吗? 네, 자, 일단 여기에서는 너 내일 영화 볼 것이야. 이상하죠? 내가 예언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你明天要看电影吗? 우리 마를 붙여볼게요. 你明天要看电影吗? 자, 그 다음 你明天想看电影吗？你明天得看电影吗? 네. 자, 이번에는 你明天要来我家吗? 우리 집 목적어 우리 집 넣어볼게요. 你明天想来我家吗？你明天得来我家吗? 네, 너 내일 꼭 우리 집 와야 돼? 뭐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그다음 学校 이번엔 去예요. 去는 뭐 学校로 할게요. 你明天要去学校。你明天想去学校吗? 너 내일 학교 가고 싶어? 你明天得去学校吗? 여기서는 마가 안 들어와도 되겠죠. 너 내일 학교 가야만 해. 네. 넌 내일 학교 갈 것이야. 뭐 이것도 괜찮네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他로 해볼게요. 자, 去까지 했죠. 이번에 工作, 工作, 工作로 해볼게요. 他明天要工作。
他明天想工作。他明天得工作. 됐죠? 그 다음 他明天要吃饭. 饭 넣어볼게요. 他明天想吃饭。他明天得吃饭. 네. 그 다음 他明天要喝咖啡。他明天想喝咖啡。他明天得喝咖啡. 네, 따라하고 있나요? 자, 그 다음 他明天要坐巴士. 제가 巴士 넣어드릴게요. 제일 많이 쓰는 거라서 巴士. 자, 그 다음 他明天想坐巴士。他明天得坐巴士. 네, 자, 그 다음 他明天要睡觉. 그는 내일 자려고 해. 他明天想睡觉。他明天得睡觉. 이번에 休息。他明天要休息。他明天想休息。他明天得休息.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그냥 지금부터 계속 반복이니까 우리 이제 얘네를 다 쓸 줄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뭐 我,你,他 다 해봤죠. 그러면 我们,你们,他们도 똑같대요. 네, 그래서 우리 이 셋 중에 你们 가지고 한 번만 더 하고 그리고 제가 예문 몇 개 드리고 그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你们明天看你们明天要看电影吗? 너희 내일 영화를 볼 거야? 你们明天想看电影吗？你们明天得看电影吗？ 네. 그다음 你们明天要来我家吗？你们明天想来我家吗？你们明天得来我家吗？ 네. 学校 이번에 学校也要去。你们明天要去学校吗？你们明天想去学校吗？你们明天得去学校吗？ 네. 자, 이번에 工作。你们明天要工作吗？ 너희 내일 일할 거야? 你们明天想工作吗？ 너희 내일 일하고 싶어? 你们明天得工作吗？ 너희 내일 일해야만 해? 你们明天要吃饭吗？你们明天想吃饭吗？你们明天得吃饭吗？ 네. 자, 그다음 你们明天要喝咖啡吗？你们明天想喝咖啡吗？
你们明天得喝咖啡吗? 네. 그 다음 你们明天要坐巴士吗？你们明天想坐巴士吗？你们明天得坐巴士吗？ 네. 그 다음 你们明天得 자, 어디 갔죠? 이번에 睡觉죠. 你们明天要睡觉吗？你们明天想睡觉吗？你们明天得睡觉吗？ 네, 마지막. 你们明天要休息吗？你们明天想休息吗？你们明天得休息吗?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미래형에 관해서 예문을 몇 개 좀 드려볼게요. 자, 철수는 내일 도서관에 가고 싶어 해 하면은 철수 明天想去도서관,图书馆. 네. 자, 그다음 나는 내일 소풍을 갈 거야 하면은 我明天要去소풍. 소풍은 郊游라고 해요. 소풍. 자, 그다음에 그들은 내일 중국으로 여행 갈 거야. 우리가 여행이라는 또 단어 하나 더 넣어볼게요. 그러면 他们, 여기죠. 여기죠. <laughs> 他们明天 갈 거야 이기 때문에 要, 네, 갈 것이다. 他们明天要去中国旅游. 자, 그러면 旅游를 제일 마지막에 넣으면 돼요. 네. 他们 그들은 내일 중국으로 갈 거야. 갈 것이야. 他们明天要去中国旅游. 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clears throat> 그는 내일 게임 놀려고 해 하면은 他明天要玩游戏 놀 것이야가 되겠죠. 그의 강한 의지. 他明天要玩游戏. 네. 하나만 더 할까요? <laughs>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우리는 내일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실 거야. 네, 상황이 두 개 되겠죠. 그러면 我们明天, 자, 제가 어순에서 얘기 드렸어요. 어떻게? 먼저 가야 되겠죠. 我们明天去 네, 咖啡店要喝咖啡. 우리는 내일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실 거야 했기 때문에 我们明天去咖啡店要喝咖啡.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이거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가 과거형, 평서문, 미래형 다 배웠어요. 자, 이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인 그런 영어는 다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